자, 지갑이 텅 빌 때까지. <laughs> 지갑이 텅 빌 때까지. 자, 텅 비면 현금 서비스까지 받아서 한번 가보세요. <laughs> 인생 저지, 아, 자, 죄송합니다. 자, 인생, 어, 거시기가 될 거예요. 자, 정규정님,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누르셨고요. 자, 오늘 선물, 오늘 선물, 어, 자, 정국구님, 자, 쪽수. <laughs> 위, 아, 쪽수 없으니까 위아래, 위아래 한번 하자고. 그것도 괜찮네요. 그것도 괜찮아. 자, 그러면 합시다. 해. 응. 뭐, 그까이 거 뭐, 뭐 하겠어요? 자, 위아래, 위아래 한번 출발하시죠. 어, 자, 비와 찻잔을 꺼버렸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이벤트. 자, 첫 번째 이벤트. 자, 핸드폰 이어폰이죠. 핸드폰 이어폰. 네, 제오채님, 또 무예마음님, 쌤님, 자, 가블리님, 자, 또 박일정님, 자, 정규정님, 자, 중복되신 분은, 중복되신 분은, 자, 하나만 드립니다. 하나만. 이거 좋아요처럼 두 번 한 사람은 줬다가 뺏을까? <laughs> 좋아요도 그러던데. <laughs> 자, 축하드립니다. 첫 번째, 예, 자, 비와 찻잔 사이 이벤트. 자, 비와 찻잔 사이 이벤트. 자, 위로 열 분, 아래로 열 분. 자, 드렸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음, 자, 이쁘죠? 어우, 뭐, 폐물 같아. 자, 아, 자, 시계 하나, 둘, 자, 셋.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아. 자, 이 부장이, 예, 손이, 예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남영가님. 예, 자. 그래요. 사실 제 입장이, 어머, 사만 구천구백 원이라고 써있네. 이런 미쳤네. 왜 이렇게 많이 올렸지? 어, 미쳤나봐. 이거 안 되겠다. 조금만 줄입시다. 예, 부담, 부담을 줄여주게. 자, 오만 구천 원 붙어있고, 그냥 막 아마 양만 넣으시면, 예, 쓸 거는 같아요. 자, 그냥 죄송해요. 자, 조금, 조금 줄여서 부담 없이 갈게요. 어, 같은 거 중복 안 되게. 자, 이놈하고 이놈하고 두 놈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, 음. 자, 이렇게 두 점 갈게요. 두 점. 자, 오천 출발해 볼까요? 두 개만 십만 원어치, 십만 원어치 되겠네요. 자, 우리 공진당 있나요? 공진당. 자, 오천 출발. 자, 오천 출발. 자, 갑니다. 출발. 자, 두 개 갑니다. 아마 남녀시계일 것 같아요. 남녀시계. 예, 자, 오천 출발. 자, 만 오천 나오시고. 자, 카운트 갑니다. 카운트. 자, 십,
잠깐! 경매 진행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좌측 실시간 채팅과 같이 금액을 입력합니다. 둘째, 가장 높은 금액을 입력한 시청자가 경매에 당첨됩니다. 참 쉽죠? 단, 허위로 금액을 입력하시거나 장난을 치시면 조치 후 강퇴 당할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밑줄 부탁합니다. 밑줄 부탁합니다. 그냥, 예, 두 개, 두 개 만 원씩만 하면 어쩔까요? 이만 오천 원 너무 비싸요. 자, 그냥, 예, 자, 줄을 한번 꽂고, 자, 시계 주세요 하면 그게 만 원이에요. 만 원. 두 개 만 원. 예, 자, 시계 주세요를 한번 쳐보세요. 자, 마초녹대님, 자, 자, 시계 주세요를 치면 랜덤으로, 예, 두 개 만 원씩 갈게요. 두 개 만 원씩. 랜덤으로 갈게요. 랜덤으로. 자, 시계 주세요 하면, 예, 자, 안녕하세요는 안 주고 시계 주세요는 줘요. 예, 자, 그러면, 예, 랜덤으로, 자, 만 원씩 갈게요. 만 원씩. 자, 마감 카운트 갑니다. 마감 카운트 갑니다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 아니, 행복하게님은 시계를 여러 개 주라고 여러 번 누르시는 건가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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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게님? <laughs> 자, 일단, 예, 마감을 해주시고요. 마감을 한번 해주세요. 그렇게 막 싸구려 시계는 아니에요. 뭐, 제가 어디 뭐, 어디서 막 어디 뭐 대충 가져온 건 아니고 다 이렇게, 어, 자, 가격택이 다 이렇게 붙어 있는 시계니까요. 예, 그냥 어디 허접한, 자, 그것은 아니. <laughs> 자, 자, 오늘 날구진데 여러 사람 매매 맞거든요, 매매. 감사합니다. 이걸로 자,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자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